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구 장 팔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말씀하셨다. 이제 내가 너희와 너희 뒤에 오는 자손에게 직접 언약을 세운다. 너희와 함께 있는 살아 숨쉬는 모든 생물, 곧 너와 함께 방주에서 나온 새와 집짐승과 모든 들짐승에게도 내가 언약을 세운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울 것이니 다시는 홍수를 일으켜서 살과 피가 있는 모든 것들을 없애는 일이 없을 것이다. 땅을 파멸시키는 홍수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 및 너희와 함께 있는 숨쉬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세우는 언약의 표는 바로 무지개이다. 내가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둘 터이니 이것이 나와 땅 사이에 세우는 언약의 표가 될 것이다. 내가 구름을 일으켜서 땅을 덮을 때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서 나타나면 나는 너희와 숨쉬는 모든 짐승 곧 살과 피가 있는 모든 것과 더불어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고 다시는 홍수를 일으켜서 살과 피가 있는 모든 것을 물로 멸하지 않겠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서 나타날 때마다 내가 그것을 보고 나 하나님이 살아 숨쉬는 모든 것들 곧 땅 위에 있는 살과 피를 지닌 모든 것과 세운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겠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이것이 내가 땅 위에 살과 피를 지닌 모든 것과 더불어 세운 언약의 표다.
창세기 육 장 오 절과 육 절에서는 주님께서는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 차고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언제나 악한 것뿐임을 보시고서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후회하시며 마음 아파하셨다라고 합니다. 인류가 저지른 죄악을 진지하게 묻게 되는 구절입니다. 인간의 생각과 계획, 인류가 발전시킨 과학 문명이, 기술 문명이 세상을 아름답게 하기는커녕 추하게 만든 것은 아닐까요? 인류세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질시대를 구분하는 말인데 인류가 지구 생태계에 미친 영향이 그만큼 크다는 걸 보여주는 용어라고 합니다. 과학자들은 기후변화에 따른 생물 다양성의 상실, 우리가 사용한 플라스틱과 핵실험으로 인한 방사능 물질이 인류세의 특징이 될 거라고 합니다. 또한 한 해 육백억 마리의 닭이 소비되는 만큼 닭뼈 화석이 나올 거라는 게 새삼 놀랍습니다. 역사 속에 우리는 어떻게 기억될까요?
오늘날 인류의 죄악이 지구 생태계 전체를 위태롭게 하고 있다는 사실은 이제 너도 나도 아는 사실이 되었습니다. 결국 우리의 과오가 부메랑이 되어 우리 자신에게 향하고 있다는 건 무서운 일입니다. 인간이 죄를 저질러 전 지구적 재앙을 초래한 사건은 노아 시대에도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부르셔서 방주를 만들도록 하셨고 노아의 가족뿐 아니라 동물까지 방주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방주는 인간만 아니라 땅에 숨쉬는 모든 생명을 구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대홍수 이후에 노아의 가족뿐 아니라 동물과 식물, 지구에 사는 모든 생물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소와 닭을 비롯한 가축부터 까마귀와 부엉이, 표범과 사슴, 돌고래와 문어를 포함한 동물도 약속의 당사자로 부르셨습니다. 노아의 방주는 온 세상을 살리는 구원의 상징입니다. 기독교 전통에서는 노아의 방주를 교회를 상징하는 것이라고 이해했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교회를 부르신 소명과 역할, 책임에 대해 다시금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는 홍수로 모든 생물을 심판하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시며 언약의 표식으로 무지개를 두셨습니다. 히브리어로 무지개를 케셰트라고 하는데 이 단어에는 화살이라는 뜻도 있다고 합니다. 무지개는 하늘로 향한 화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향해 쏟아지는 화살과 같은 비로 세상을 심판하셨지만 이제는 땅이 아니라 하늘을 향해 활시위가 당겨진 무지개를 약속의 표식으로 두셨습니다. 지구의 모든 생명과 약속을 지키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비를 몰고 오는 먹구름 뒤로 무지개가 보일 때마다 우리는 세상을 심판하시고 구원하셨던 노아의 방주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처한 현실, 우리가 저지른 죄악이 먹구름처럼 보이지만 먹구름 뒤에 숨어있는 사랑과 은혜의 무지개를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의연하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해야 할 일을 합시다. 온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부르신 교회의 소명을 기억하면서 또 생명을 살리는 살림꾼으로서 우리의 책임을 다해 나가야겠습니다.